자, 이번 시간에는 뭘 할 거냐면 이제 우리 둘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봤잖아요. 그러면 그 거리를 이용해서 둘 사이의 거리가 어느 정도 가까워졌을 때 유령이 무서운 표정을 짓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때 뭘 사용해야 되냐면 비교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. 자, 비교, 뭐를 비교할 거냐면 저는 이 둘 사이의 거리가 150, 한 요 정도일 거예요. 요 정도. 요 정도. 그래서 유령이 여기 있다고 했을 때 고양이가 여기보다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는 뭐죠? 이 유령이 무서운 표정을 짓게 하고 싶어요. 자, 그러면 이만큼의 거리가 150이라고 한다면, 자, 이것은 거리를 계산하는 공식이죠? 자, 이 거리를 계산한 것의 결과가 150보다 작으면 뭐가 되겠죠? 150보다 작다는 얘기는 이 고양이와 유령이 이 안쪽에 서로 들어가 있다는 거죠. 이 거리 안에. 자, 둘 사이가 작다면 유령의 모습을 무섭게 만든다 라는 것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두 개를 비교를 해야 돼요. 뭘 비교하냐면, 자, 여기 있는 요것에 이것의 결과가, 자, 연산에서 여기 보면 요게 비교를 하는 거예요. 중간에 같다라는 뜻이 나오죠? 아, 이 같다가 아니고 삭제하고요. 여기 있는 요거. 그래서 여기 있는 절대값이 여기다가 150이라고 하면 이건 어떻게 되냐면 150보다 여기에 있는 고양이의 거리값이 더 작다면 이거 전체는 뭐가 되냐면 참이 되고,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거짓이 됩니다. 자, 참과 거짓이 또 나왔어요. 다시 한번 보죠. 150은 우리가 유령이 무서운 표정을 짓기 시작하는 거리이고, 이 둘 사이의 거리가 150보다 작으면, 예를 들면 150이거나 둘 사이의 거리가 150이면 이 정도 되겠죠? 또는 100이거나, 100이면 요 정도가 될 겁니다. 50이면 요 정도가 될 거예요. 자, 요것들에서 전부 다 이 유령이 무서운 표정을 짓고, 만약에 200 더 멀다면 무서운 표정을 짓지 않는 거죠. 자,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150보다 둘 사이의 거리가 작다면 참, 그렇지 않다면 거짓. 요게 중요합니다.
자, 그러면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을 어디다가 붙이냐면 제어로 들어와서 만약 무엇 무엇이라면 에다가 이렇게 가져오고요. 여기에 생긴 요 홈 있죠? 여기에다가 요것을 갖다 붙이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렇게 되죠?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참이 되면, 다시 말해서 이 둘 사이의 거리가 150보다 작아지면 얘가 참이 되면서 이 부분이 실행이 될 거고요. 그리고 만약에 150보다 커진다 라면 이 부분이 거짓이 되면서 아니면 안쪽에 있는, 아니면에 있는 홈에 있는 블럭들이 실행이 되게 됩니다. 아시겠어요? 자, 그러면 여기에다가 뭐를 하면 되냐면 둘 사이의 거리가 150보다 작다면 형태에서 모양을 바꾸기 위해서 자, 모양으로 가보면 유령이 무서운 표정을 짓고 있는 것은 ghost 2 빼기 A라는 이름이에요. 자, 그러면 ghost 2 빼기 A를 선택하고요. 그리고 둘 사이가 멀어졌다면 바로 이 부분에 걸릴 테니까 복사해서 자, 편안한 표정인 B를 선택합니다. 자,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계속 실행을 시켜줘야지만 계속 체크를 하면서 둘 사이가 멀어지고 작아지는 거에 따라서 다른 표정을 가질 수가 있겠죠? 그럼 이것은 반복적으로 우리가 실행을 시키면 되는데 그거는 그냥 여기에다가 착 갖다 붙이면 되겠죠. 자, 그럼 한번 해볼까요? 어때요? 무서운 표정을 짓죠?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시간에 우리가 살펴본 내용은 거리라는 것을 구하는 방법을 알아봤고, 그리고 또 하나는 비교라는 걸 통해서 왼쪽과 오른쪽, 자, 여기 있는 왼쪽과 오른쪽 중에 누가 더 크냐라는 것을 비교하는 방법을 알아봤어요. 그리고 그렇게 비교한 것은 만약 무엇 무엇이라면 안에 들어가서 이것이 참이면 얘가 실행되고 거짓이면 얘가 실행된다 라는 것도 살펴봤습니다.